예, 어, 목요철학 인문포럼을 시청하고 계시는 어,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명 목요철학원 이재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칠백오십구 회 목요철학 인문포럼 조반니 보카치오의 데카메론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뭐 잘 아시다시피 예, 지난 시간 어, 페트라르카를 여러분들 경험하셨고요. 그리고 어, 이천십구 년 음, 하반기에 아마 여러분들은 단테 신곡도 어, 어, 강연장에서 어, 다 들으셨는데, 어, 소위 말하는 르네상스 초기, 어떻게 보면 르네상스가 시작되는 그 시기에 이탈리아 이 피렌체라고 하는 도시에서 이 세 분의 에, 인문학자입니다. 뭐 삼총사라고 뭐 일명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만, 단테, 페트라르카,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보카치오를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어, 신곡이나 지난번 음, 또 페트라르카의 작품, 그리고 혹은 오늘 데카메론 있습니다만 그 어, 작품들 성격이 또 어, 각기 다 다르고요. 오늘 아마 보카치오 데카메론은 그런 의미에서 어, 앞에 에, 단테나 혹은 페트라르카와는 또 다른 음, 그런 맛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오늘도 어, 우리 목요철학원 백성균 원장님 여러분들에게 인사 말씀 드리고 진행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성윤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세 번째 강좌가 되겠습니다. 특히 목요철학 티비 인문포럼에 참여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 진심으로 사랑과 존경을 드립니다. 오늘 시민 여러분들에게 저희 목요철학원 내외에 관계되는 정보를 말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들이 시민 여러분들 대구로 강연 자료를 보내드렸습니다. 그 자료를 보시면 이렇게 에, 에, 이런 자료인데요. 이거 보카치오입니다. 여기 오른, 아, 왼쪽에 보시면 로고가 있습니다. 우리 계명 목요철학원의 로고입니다. 이것은 팽이를 의미합니다. 팽이치고 좀 굵게 나왔습니다만은 이 팽이는 의미하는 바가 아주 큽니다. 만일 팽이가 제자리에 가만히 서 있으면 넘어지고 맙니다. 그러나 이 팽이가 쉴 새 없이 돌아가면 결코 넘어지지 않고 제자리에 서 있게 됩니다. 이것은 팽이뿐만 아니고 사람이나 기관이나 심지어 국가마저 능동적으로 혹은 활동적으로 되지 않으면은 넘어지고 만다는 의미입니다. 좀 더 자세히 안을 들여다보시면 십여 년 동안은 이 팽이라는 로고 속에서 어떤 글자가 있는가 하면 아홉 개의 결-, 글자가 있는데요. 인문학을, 생각을 즐기는, 생각을, 생각을 나누는 즐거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수성 범어도서관에 와서는, 즉 수성 인문학으로서는 생각을 바꾸는 인문학입니다. 지금까지는 면대면으로 강좌를 해왔으나 여기에서부터 오늘 삼 주 전부터 이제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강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이 바뀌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도 바뀌지 않으면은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자료집을 보시면 지금은 붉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붉은 책자는 늘 계속해서 붉은 책자로 저희들이 마련하지 않습니다. 저희들은 무지개를 상상했습니다. 무지개의 제일 앞선 색깔이 빨간색이었습니다. 빨주, 노초, 파란보 이렇게 해서 앞으로 이 자료집이 여러 가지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왜 무지개인가? 무지개는 땅과 하늘을 잇는 활입니다. 땅에서 하늘로, 하늘에서 내려오는 메시지를 우리는 땅에서 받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독립적으로 쓰게 되고 또 여러 가지를 상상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조그마한 우리의 의미를 여기에 담았습니다만은 어떻게 보면 지금 세계에서도 명품이라고 하는 곳마다 그 명품은 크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버버리라고 하면 버버리의 어느 한 구석에 조그마한 표현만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목요 철학원 역시 인문 강좌, 인문 포럼을 행사하면서 크게 하루아침에 드러내지 않고 차근차근히 드러낼 예정입니다. 저희들은 금년으로서 사십 년을 맞게 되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목요일 빠진 적이 없습니다. 이제 이 이천이십 년뿐만 아니고 앞으로 이천오십 년까지도 이렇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 목요 철학원에서 자랑할 만한 일을 여러 시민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도 한국연구재단에서 구미를 인문도시로 설정하는데 우리 목요 철학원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전국에서 다섯 개 대학이었습니다만은 서울 두 곳, 그 다음에 이 대구 경북에서는 유일하게 계명 목요 철학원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이재성 교수님, 우리 오상대 교수님, 혹은 학교 당국이 적극적으로 수고를 해 주셨습니다만은 그 결과로 좋은 앞으로 또 일 년 내지 삼 년 동안 지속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인문 강좌를 통해서 시민 여러분들이 새로운 삶을 마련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백 년을 살았다는 사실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일 년을 사람답게 살았다는 의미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사실에다가 초점을 맞추지 않고 의미에다 초점을 맞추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인사 말씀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제 실수입니다. 어, 오늘 조반니 보카치오 데카메론 전에 저도 어, 어, 한 말씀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 저희가 지난번까지 이 회차 어, 강연을 하고 있는데 유튜브에서 어, 실제 저희들 강연 내용을 시청을 하시고 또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바로바로 이렇게 답변을 못 드렸는데 어, 아주 반갑게도 어, 저희 계명대학교 철학과를 팔십팔 년도에 들어온 입학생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지금 어, 이분이 미국 엘에이에서 목사님으로 지금 활동하고 계시는데 저희 이 인문포럼을 듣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아주 반갑다고 달아주셨고요. 정연옥 선생님 뭐 역시 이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저는 처음 음, 이름을 뵙는데 손정희, 아마 두 분이 부부인 것 같아요. 청송에서 낙원 농장을 하고 계시는 두 분인데 두 분도 저희 목요철학 인문포럼을 열심히 시청하고 계신다고 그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어, 저희들 목요철학 인문포럼을 시청하시다가 좋은 문구나 생각이 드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 목요철학원에서도 거기에 적극적으로 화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저희 원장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만 어, 이번 이천이십 년도 한국연구재단 음, 인문도시 사업이 저희 목요철학원에서 선정이 됐고요. 그래서 어제 협약을 체결하고 칠월 일일부로 이제 사업이 시작이 됩니다. 혹시 이 목요철학 인문포럼을 듣고 계시는 구미시 시민들이 계신다면 어, 저희 인문포럼도 적극적으로 또 이렇게 시청을 해주시고요. 앞으로 있을 구미시에서 인문도시 사업과 관련해서도 많은 음, 그런 환영과 격려 부탁을 드립니다. 예, 오늘 본론이고요. 칠백오십구 회 조반니 보카치오의 데카메론 관련해서 강연해 주실 장지연 교수님을 짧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 이탈리아과에서 학사, 석사 학위를 수여하셨고요. 고려대학교 영어영문학과에서 문학 박사 학위를 취득하셨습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 고려대학교, 서울대학교, 대구 가톨릭대학교 등에서 강사를 역임하셨고요. 드라마 투르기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현재는 서경대학교 인성교양대학 조교수로 재직하고 계십니다. 주요 역서로는 피란델로 희곡선, 그리고 산의 거인족, 어, 이게 아마 피란델로의 저서인가 봅니다. 바보 항아리, 피란델로 저서고요.
여관집 여주인 골도니 저서고요. 실수로 죽은 사내 다리오 포의 저서입니다. 그리고 데카메론의 보카치오 등 어, 많은 저서를 어, 역서로 번역을 하셨고요. 공동 저서로는 장면 구성과 인물 창조를 위한 희곡 읽기, 그리고 동시대 연출가론, 그리고 동시대 세계 연극의 연출 미학 등을 어, 책으로 출판을 하셨습니다. 그 외에 다수의 논문을 갖고 계시고요. 오늘 조반니 보카치오의 데카메론을 강연해 주실 장지연 교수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큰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